안녕하십니까. 창의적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창의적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학교에서 창의적 프로젝트란 학급을 중심으로 진로의 희망이 비슷한 친구들이 모여서 진로 탐색 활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평균적으로 10시간 정도로 정규 활동 시간이 부여되고요. 연말에 학급별로 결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또한 활동한 내용은 학생부 진로 활동에 기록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핵심은 이렇게 5가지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과 세특, 동아리 세특, 선생님들이 기록해 주시는 세특이 매우 중요하게 되고요. 그 다음 내신 성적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진로 및 전공 적합성에 대한 내용들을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항목으로 학생부에 써주시게 됩니다. 이것들을 바탕으로 진로에 대한 융복합 지식을 물어보는 면접이 매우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는 스마트하고 융합적 지식을 갖추고 있는 학생들을 매우 뽑고자 합니다. 참고로 서울대 인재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학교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하고 학업 능력이 우수한 학생, 학교 생활에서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태도를 보인 학생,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자질을 지닌 학생, 이런 얘기가 있죠. 여기 보면 다양한 교육적, 사회적, 여기 있죠. 교육적, 사회적, 문화적 배경과 경험을 지닌 학생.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진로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경희대 인재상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뭐 문화인, 세계인, 창조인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여기도 보면 저희 융 복합 분야 개척, 이건 비단 공대나 이공계 분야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 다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융복합 지식, 진로 활동에 대한 융복합적 지식과 설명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 활동 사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작년, 재작년 선배들 활동 모습입니다. 이거는 교육 관련 진로를 희망하는 선배들이 활동했던 모습이고요. 그 다음, 네.
것이 인정받고 국가는 책임과 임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부당한 간섭과 침해로부터 자신과 자신의
다음 창의적 프로젝트에서 저랑 같이 활동을 열심히 해서 유명대학 공대 진학 성공한 여러분 선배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이 뒷 공간 있죠? 이 뒷 공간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활동을 매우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대출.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잠긴 거 하면은 wrong password 뜨고 다시 맞기 하면은 열리고 이거 센서 입력시키면 다시 탈출.
그러니까
이 정도.
네, 이것도 여러분 선배들의 발표 사진입니다. 이것도 로봇 공대를 간 선배들의 로봇과 라즈베리파이라고 해서 소형 컴퓨터를 다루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급에서 같이 활동하는 모습입니다. 같이 뭔가 활동하고 있죠. 이런 활동을 앞으로 여러분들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을 여러분들이 학급에서 담임 선생님과 함께 조를 편성해서 활동을 하게 될 텐데요. 지금 저는 간단하게 이러이러한 주제를 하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통계 자료를 적극 활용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계청 국가통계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시청 및 보건소 공개 자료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공데이터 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통계청 국가통계포털입니다. 여기 구글에서 국가통계포털로 검색하셔서 첫 번째 나오는 코시스 국가통계포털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사이트가 뜨죠. 그러면 여기 온갖 종류의 통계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의 진로와 연관 있다고 할 수 있는 사이트들을 찾아서 조사활동, 탐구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우리나라 인구 얘기고 고용 얘기 이런 거 많죠. 이런 게 좀 데이터를 해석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여기 보면 오른쪽 하단에 보면 통계 시각화 콘텐츠라고 있습니다. 아무거나 들어가 볼까요? 일단 세상을 그리는 통계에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보시면 뭐 요즘 지구온난화 뭐 이런 얘기가 많죠. 그래서 근데 여러분 이 정도 간단하게 영상은 파워포인트를 만든 다음에 음악을 깔고 음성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통계청에서 얻을 수 있는 이 통계 포털에 있는 사이트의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꾸준히 만들어 보면 되겠죠. 그 다음 또 학생들이 많이 재밌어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여기 보면 해석남녀라는 프로젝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거 가지고 같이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통계 조사 활동, 자료 활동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그래픽으로 데이터를 예쁘게 나타내는 것을 인포그래픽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 진로와 관련해서 통계 자료를 조사하고 정리해서 예쁘게 그래프로 잘 가공하면 한 학기 또는 1년 동안 활동으로 충분히 진로 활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석남녀 말고 통계로 시간여행 뭐 이런 데이터들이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활동해 보고 자료들이 많으니까 들어가 보셔서 이거 가지고 여러분 진로에 대해서 탐구해 볼 자료 엄청 많습니다. 경제, 환경, 뭐 문화, 사람 많죠. 이렇게 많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건 다음 국가통계 포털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어디 갔니? 네. 그 다음 보여드릴 건 통계청의 공공데이터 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공공데이터는 뭐냐면 경찰, 뭐 시청, 도청, 교육청 이런 전국의 모든 공공기관들이 그 기관에서 생성된 데이터를 모두 공개하는 사이트입니다. 전국의 모든 공공데이터들이 이 포털 사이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온갖 데이터들이 매우 많습니다. 교육 들어가 보시면 유아 고등교육은 대학을 말합니다. 여러분 유아 및 초중등교육 들어가 보시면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무거나 클릭해 볼까요? 네, 여기 국립 뭐볼까 과천과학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데이터가 뭐 있다는 얘기를 막 찾아보시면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우리 지역 있죠. 구리시청입니다. 구리시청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분야별 정보 보면 이런 데이터들도 있고요. 이거지만 여기 보면 열린 행정에 여기 데이터 있습니다. 우리 지역 데이터 찾기 들어가시면 네, 여기서 자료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보건소 현황, 뭐 온갖 현황들 데이터 다 있죠. 시군별 주유소 평균 가격 이런 정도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여러 가지 진로 활동을 잘 할 수 있으니까 네, 한번 다녀보시고 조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알려드릴 사이트는 네, 이 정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사이트는 좀 이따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통계 자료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그러면 할 수 있는 내용이 매우 넓어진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제가 제시해드린 요 세 가지 사이트는 찾아가 보셔서 조사해 보시고 여러분들 진로 활동에 적합한 데이터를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최신 기술을 잘 이용해 보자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매우 시대가 좋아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모델이나 홈페이지, 앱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매우 쉽습니다. 참고로 Teachable Machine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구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요. 무료고 기능도 여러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Teachable Machine은 이렇게 해서 구글 검색창에서 Teachable Machine이라고 쳐서 이렇게 엔터를 치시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검색 결과 들어가시면 네. 그래서 뭐가 있죠. 그래서 시작하기, 이미지 프로젝트, 오디오 프로젝트, 포즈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네, 뭔가 막 할 수 있겠죠. 이미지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미지를 여러 가지 분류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표정이 웃는 표정, 우는 표정, 화난 표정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AI가 또 그렇게 만들어서 구분한 것들을 앱에 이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올해 대학에 간 선배 한 명은 우리 학교에 있는 여러 가지 식물들을 다 분류해서 사진을 찍으면 이게 뭐다라고 알려주는 그런 앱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이미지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만든 것인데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식물뿐만 아니라 온갖 다양한 거 할 수 있겠죠. 포즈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고요. 뭐 수화나 뭐 이걸 인식하게 한다든지 독거노인들이 넘어졌을 때 매우 위험하잖아요. 관절이 뭐 다치실 수도 있고 혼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신고도 어렵습니다. 119 신고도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분들을 돕는 뭐 AI를 이용한 자동 신고 서비스 같은 거 하려면 여기서 이용할 수 있겠죠. 이거를 가지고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Teachable Teachable Machine 앱 만들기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온갖 서비스들, 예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AI 과일 도감, 그다음에 웹캠 없이 나와 닮은 동물 찾기, 그렇죠? 그래서 그거 만드는 거 대부분 설명 시간이 15분밖에 안 되죠. 앱 만들기가 매우 쉬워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여기도 보면 뭐가 많죠. 꽃이름 맞추기 뭐 이런 거 많으니까 유튜브에서 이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서 앱을 매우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적당한 옷을 추천해주는 뭐 그런 거 할 수 있겠죠. 패션이나 의상 디자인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체육 전공 희망하시는 학생들은 여기 보면 있죠. AI 헬스 트레이너 만들기 이런 걸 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꼭 Teachable Machine 앱 만들기 검색해 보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10분만 살짝 오버고요. 어쨌든 뭐 하루 쪽 아이디어만 있으면 아이디어를 많이 생각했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이고요. 아이디어만 확정이 되고 어떻게 하겠다 계획만 딱 나오면 뭐 1, 20분 안에 앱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뭐 패션, 미용, 보건, 유아교육, 공학, 경영 등 주제에 관계없이 적용 가능합니다. 다음 주변 환경을 적극 이용해보자. 세 번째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망우산 공동묘지가 있죠. 우리 학교 바로 뒷산인데 여기 가면 되게 위인들이 많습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 어린이날 만드신 분, 그다음에 만해 한용운 선생님, 이런 분들 위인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조사해보는 활동도 괜찮습니다. 직접 무덤까지 찾아가 보시고 그래서 그분들의 일대기나 우리 지역의 우리 구리시의 역사 이런 거에 대해서 접목시켜서 같이 설명할 수 있다면 매우 좋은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대학에서는 여러분들이 했던 프로젝트에 대해서 되게 개인화돼 있고 개별적인 스토리가 담긴 내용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 망우산 공동묘지의 위인들이다. 이거는 어디 자사고나 과학고 같은 데서도 절대로 흉내내지 못하는 주제들이겠죠. 그래서 매우 깊게 파면 매우 좋은 이야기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 학교는 학교 환경이 매우 좋겠죠. 스마트팜 같은 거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으로 식물 물 주는 거라든지, 그죠? 수경 재배라든지 이런 것들 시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한강 및 장자못 주변 환경 조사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맹꽁이나 저 개구리 같은 애들 번식 상태 조사해 볼 수도 있고요. 네, 이런 거 조사해 보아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환경 조사를 잘 해보면 괜찮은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리시의 상권이 변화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통적인 구리시 도심은 교문사거리부터 돌다리까지가 핵심 지역이었는데 이것들이 지금 저쪽 다산이나 갈매동 쪽으로 좀 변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조사해보고 데이터를 찾아보면 경제나 경영 이쪽 전공 희망하시는 학생들에게는 매우 큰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변 환경을 적극 이용해보자. 멀리 있는 것도 하러 가려면 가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보를 얻기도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 환경을 적극 이용하면 되게 괜찮은 주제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이제 이공계 진학 희망 학생들은 아두이노나 라즈베리파이를 적극적으로 이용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아두이노를 이용한 과학 실험을 제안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튜브에 보시면 유튜브에 어떤 게 있냐면 검색해서 아두이노 과학 실험 여기 보이시죠? 아두이노 과학 실험 들어가시면 저 물리 실험 주제별로 쫙 있고요. 여기 플랑크 상수 구하기, 과학 실험 뭐 주제가 쫙 있는데 저 여기도 있죠? 네. 아두이노와 pH 센서를 이용한 중화 적정 실험, 온갖 종류의 실험들이 여기 막 있습니다. 화학 실험도 있고요. 이런 거 보시면 네, 뭐 이런 거 많죠? 이런 거 해보시면 되겠으니까 여러분 실험 해보시고, 아두이노에 근데 생각보다 요 pH 센서 같은 건 꽤 비싸요. 2, 3만 원씩 몇만 원씩 하거든요. 이런 거는 제가 빌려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서 충분히 빌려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공계 대학 희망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저를 찾아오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기만의 스토리 만들자. 결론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활동 과정 및 결과에 대한 차별성, 이런 겁니다. 이게 간호학과를 가고 싶다 그러면 간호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프로젝트가 뭐냐면 손 씻기, 그 다음에 청소년 카페인 섭취 현황 조사, 뭐 이런 거 조사를 많이 하는데, 제가 우리 학교에 지금 11년 뭐 10년 정도 있었는데 해마다 이거 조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달고 다른 주제들 하지 마시고 누군가 안 했을 것 같은 주제, 혹은 했을 것 같아도 자기만의 해석이 가능한 주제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여러분 고등학생 수준에 맞지 않는 대학교 3학년, 4학년 전공에나 할 수 있을 법한 주제나, 아니면 너무 수준이 낮아서 유치원이나 중학교 1학년 정도나 할 수 있는 주제를 고르지 마시고 고등학생 수준에 맞는 활동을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앱이나 보고서, 그렇죠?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 아니면 뭐 이공계 대학이라고 하면 뭐 로봇이나 자동차 등 구체적인 구체물이 있을 때 훨씬 더 괜찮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스토리를 꼭 만들어서 해보자. 다음 학생부 기록은 뭐 11월, 12월의 결과를 여러분이 학급에서 담임선생님하고 함께 발표를 하게 될 것이고요. 다음 내용은 진로 특기사항으로 기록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선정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아무리 쳐도 잘 모르겠다거나 하고 싶은 건 있는데 어떤 주제가 좀 더 적당한지 잘 모르겠다. 찾아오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프로젝트 시간이나 월수 방과 후 타임에 도서관 2층에 소월실이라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면 전공 불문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술제 부스 전시 참여 및 관련하는 조건으로 예산을 지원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상담 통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우리 학교는 대학 교수님들이 그 실험이나 탐구 보고서 첨삭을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희망하시면 체계적으로 자료를 조사하고 논문을 찾아보고 보고서 쓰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찾아오시면 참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관련 주제 찾는 곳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www.sciencebuddies.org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어떤 사이트냐면 네, 이런 사이트입니다. sciencebuddies.org 들어가시면 여기 사이언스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grade level로 하시는 게 낫겠죠. By grade level 하면 여러분 고등학생이니까 하이 스쿨에서 10학년 정도 들어가면 이렇게 주제가 쫙 펼쳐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area 영역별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다 영어라서 쫄지 마시고 크롬 브라우저에서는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만 하시면 번역이 됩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아이스크림 만들기 화학 이런 거 괜찮습니다. 이런 거 고등학생 수준에 꽤 적당한 1학년 정도 수준에선 적당한 아이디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난이도별로 이렇게 다 표시가 돼 있고요. 어드밴스드, 그죠? 이게 지금 약간 좀 살짝 어려운 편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뜻이겠죠? 그런 아이디어들이 쭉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죠? 그다음에 요건 좀 쉽겠네. 저 주황색이 많을수록 좀 주황색에 많을수록 어렵고 회색에 가까울수록 쉽다니까 이건 좀 쉬운 거. 여기 밑에 보면 자율주행차, 뭐 투석기 이런 거, 시뮬레이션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루미놀 뭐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주제 잘 찾아보시면 이공계 대학 진학 희망하시는 분들은 꽤 괜찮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또 번역, 그렇죠? 이런 키트 뭐 사면 좋은지까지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잘 해보시고 관련된 과학식까지 이론 설명하기 좋겠죠? 여러분 1, 2학년, 2학년, 3학년도 해보실 수 있으니까 비용 이 정도 듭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 한 3명 정도가 N빵하면 그렇게 부담 안 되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질문 있거나 상담 내용 필요하시면 도서관 2층 소원실로 찾아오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